안녕하십니까, 골든클럽입니다. 장중 이슈가 있는 종목을 말씀드릴 건데, 지금 삼륭물산이 이제 상한가를 기록을 했습니다. 오늘 갭상승 시작을 했다가 이제 상한가까지 기록을 했는데, 장중에 이제 이슈가 좀 나왔습니다. 이슈가 어떤 게 나왔냐면은, 이제 정부에서 군사시설 보호구역 해제 및 완화를 주제로 이제 당정협의회를 열었는데, 거기서 이제 최종적으로 결정이 된 게 군사시설 보호구역을 이제 추가로 해제하기로 했다라고 밝혔습니다. 자, 이렇게 되면서 이제 DMZ 구역에 좀 규제가 완화됐다라고 밝혔는데, 삼륭물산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DMZ 인근의 이제 토지 또는 공장 이런 걸 이제 보유하고 있어서 DMZ 관련주로 많이 부각을 받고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오늘 상승세가 두드러졌습니다. 일단 이슈는 뭐 나쁘진 않은데, 뭐 이렇게 중장기 성향으로 뭐 가져갈 만한 이슈는 아닌 것 같고, 단발성 이슈라고 좀 더 봐야겠습니다. 이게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갑자기 나타난 이슈고, 아직 뭐 북한 관련돼서는 명확하게 긍정적인 이슈가 또 나온 게 없기 때문에 개별적인 이슈로 봐야겠고, 중장기적으로 계속 가져갈 이슈는 아니다. 그러면 단발성 정도로 봐야겠다 라고 판단이 들고, 지금 오늘 그래도 거래량이 나오면서 주요 이평선 구간은 모두 한 번에 돌파는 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. 자, 추세선으로 봤을 때도 지금 이제 추세선 저항 구간이 이제 닿을 수 있는 위치에 있는데, 여기서 이제 어떻게 돌파를 해내느냐라고 봐야겠고, 추가적으로 내일 강한 슈팅이 나오면서 상승이 나오기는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. 대략적으로 봤을 때 한 5%에서 10% 내외 구간으로는 변동성이 나타날 수 있을 것 같고, 좀 내려온다고 했을 때는 한 10,000원 이하권에서는 한번 눌림목 구간에서 단기적으로 뭐 일주일 안에 승부를 볼 수 있는 종목으로는 판단이 되지만, 굳이 이 종목을 급하게 따라가서 매매할 필요는 없는 것 같고요. 뭐 여유가 있으신 분들만 매매를 하시는 게 좋고, 조금 신중하게 매매를 하시는 투자자분들께서는 굳이 이 종목 급하게 따라갈 필요는 없다. 충분히 여유 있게 보고 대응을 하시는 게 낫다 라고 판단이 듭니다. 자, 지금까지 골든클럽이었습니다.